매일 먹는 밥 한 그릇, 그게 몸을 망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칠십오 세 의사 최성민입니다. 이십구 년 동안 환자를 보며 깨달은 진실. 이제 숨길 수 없어 말씀드립니다. 칠십삼 세 한영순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선생님, 기운이 없고 약만 늘어갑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혈당 백사십팔, 혈압 백오십오에 구십팔, 콜레스테롤 이백오십오. 약을 다섯 가지나 드셨지만 몸은 점점 나빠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물었습니다. 어르신, 밥은 어떻게 드십니까?
일주일에 한 번 밥을 해서 냉동해 두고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습니다.
이게 문제였습니다. 식은 밥을 데우면 혈당 지수가 사십 퍼센트나 올라갑니다. 그 전부는 곧장 내장 지방이 되고 혈관을 막습니다. 병원은 왜 이런 얘기를 안 할까요? 환자가 줄면 수익도 줄기 때문입니다. 저는 어르신께 네 가지 비밀을 알려드렸습니다. 첫째, 밥 지을 때 식초 한 스푼, 혈당 상승을 삼십 퍼센트 낮춥니다. 둘째, 귀리 한 숟갈, 콜레스테롤을 낮춥니다. 셋째, 강황 티스푼 하나, 인슐린 저항성을 줄입니다. 넷째, 밥을 삼십 분 식혔다 다시 데우기, 장내 유익균을 폭발적으로 늘립니다. 삼 주 뒤 어르신은 달라졌습니다. 선생님, 몸이 너무 가볍습니다. 혈당은 백사십팔에서 백이십일로, 혈압은 백오십오, 구십팔에서 백삼십팔, 팔십칠로 한 달 후쯤 확 바뀌었습니다. 다른 환자들도 놀라운 변화를 보였습니다. 인슐린을 끊은 분도 계십니다. 수십 년 약을 줄인 분도 계십니다. 왜 이런 이야기가 방송에 안 나올까요? 국내 건강 프로그램 광고의 육십 퍼센트가 제약사 후원입니다. 스폰서가 싫어하는 이야기를 누가 방송하겠습니까? 하지만 저는 의사로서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밥 지을 때 꼭 기억하세요. 식초 한 스푼, 귀리 한 숟갈, 강황 티스푼 하나. 밥은 삼십 분 식혔다 다시 데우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밥을 짓는 겁니다. 이 네 가지 방법, 병원보다 강한 약이 될 수 있습니다. 정보 홍수의 지혜로 즐거운 삶이 되세요.